안녕하세요, 팀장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여기가 제일 빨리 받을 수 있다는데 정말인가요?
아, 드디어 페이스리프트 다가왔습니다. 저희가 선주문 100대 해놨기 때문에 제일 먼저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아, 여기가 제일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여기는 어디죠?
여기가 M 리무진입니다.
M리무진은 하이 리무진이잖아요.
네.
빨리 받을 수 있고 또 M리무진을 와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일단은 고퀄리티, 그리고 무상 3년 AS, 그리고 딜리버리 서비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자인.
아, 디자인, 고퀄리티, 그다음에 AS까지.
네. 그럼요.
아, 그 완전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네요.
장난 아니죠. 다 아실 거예요.
그럼 딜리버리 서비스는 뭔가요?
딜리버리 서비스 아시잖아요. 모르세요? 수입차나 고급차만 있는 서비스인데 차가 고장이 나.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저희가 갖고 와서 고쳐서 다시 갖다 드리는 서비스.
아, 그러면 한번 사면 그게 쭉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연 3회 한 번.
아, 최초 연 3회만.
예, 네.
아, 역시 M리무진은 다르네요.
그럼요. 따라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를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소개해 주시는 차량도 가성비가 좋겠죠?
당연하죠. 소개시켜 드릴까요?
네.
여기 보시면 엘레강스 9 의전도 되고요. 세미 차박도 되고, 그 다음에 데일리 카로 쓰시는 가성비 갑인 차량 엘레강스 9입니다.
아, 와, 의전에 세미 차박에 패밀리카까지 정말 활용 가능성이 정말 많네요.
그렇죠.
그럼 가격이 정말 중요한데
아우, 당연하죠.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얼마죠?
원래 7,180만 원인데 이번에도 저희가 눈물을 머금고 1,000만 원도 할인해서 6,190만 원에 준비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엘레강스 9이기 때문에 9인승이잖아요. 9인승이기 때문에 부가세 10% 환급받고 개소세 면제, 버스 전용 차선 탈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선주문 저희가 100대로 주문해놨기 때문에 빠른 출고 보장합니다.
와, 혜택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아이고, 그밖에 더 있어요? 안에 들어가시면 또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보여드릴게요.
아, 빨리 좀 보여주시죠.
아니, 다 따라오세요. 실내에 들어오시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높네요, 여기 실내가.
공간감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너무 정말 어마어마해요. 뭐 서장훈이 앉아도 남겠는데.
아, 남고 남죠.
그런데다가 색깔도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도 들고.
네. 그래서 이 차량이 엘레강스인 거죠.
아, 그래요?
엘레강스. 그래서 엘레강스 9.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그런데 팀장님, 여기 루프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 저희가 업그레이드 했잖아요. 보시면 TV가 27인치인데 32인치로 변경됐고요. 그리고 메인 등도 원래 좀 작고 좀 불빛이 어두웠는데 등이 커지고 조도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옆에 사이드 등 들어가 있고, 저 뒤에 보시면 원래는 공기청정기만 있었어요. 근데 공기청정기 옆에 뭘까요?
스피커.
스피커. 그것도 파스 165G 스피커. 맑고 웅장한 소리가 들어가죠.
아, 그러면 완전 극장 같겠네요, 여기.
아, 그럼요. TV가 이렇게 있으니까 뭐 아이맥스 준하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 얼마 돈 추가되는 거 아니에요, 더?
당연하죠.
아, 200이요?
200만 원. 예. 근데 삐 공짜.
아, 공짜요?
네.
아, 정말이요?
네.
와, 그냥 이걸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거죠?
그렇죠. 원래 200만 원 내셔야 되는데 그냥 저희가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오, 좋네요.
그럼요.
근데 팀장님, 근데 이 바닥 이게 이거 장판 맞죠?
네. 예? 이 장판이라고요?
아니에요?
아, 가끔 고객들이 와서 장판이라 물어보시는데 No. 요트 플로어.
요트 플로어?
네, 물에 강한 요트 플로어. 실제 요트에 대한 바닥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물에 강해요.
아, 어쩐지.
그리고 청소도 용이하고, 기존 바닥은 직물이라 먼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먼지가 낄 염려가 없고 그냥 걸려 쓱 닦으면 청소가 아주 간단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이거 근데 추가 옵션이 비용 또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패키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이거 다 포함되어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럼요. 그러니까 설명드리는 거죠.
아, 그렇구나.
네.
좋네요. 그럼 이 시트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은데 기능이 많이 있나요?
네. 저희 엘레강스 시트의 자랑, 엘레강스. <laughs> 보시면, 네, 보여드릴게요. 네, 터치 패널로 시트 조절 가능한데, 뭐 다리 올리는 거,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뒤로. 아이고, 편하다. 다시 앞으로. 그리고 시트가 앞, 뒤로 버튼 하나로 다 가능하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통풍 들어가 있고, 열선 들어가 있고, 마사지, 그리고 메모리 기능.
마사지가 들어갔다고요?
네, 마사지 기능 들어갔어요.
아니, 그러면 그 땡땡 프렌드는 살 필요 없겠네요?
그래서 집에 있으시면 좋아요. <laughs> 저희 차에서는 이거 쓰시고 집에서는 이거 쓰시고.
아,
그리고 이제 무중력 모드도 되어 있고, 대기등 이거 보시면 색깔 움직이죠. 색깔 바뀌는 거 대기등 들어갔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아, 충전.
아, Ambient. 아, 충전도 되고 핸드폰 충전도 되고, 예.
핸드폰 충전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빼먹을 뻔했어요. 회전돼요.
아, 회전 기능도 있어요.
네, 회전돼서 3열 시트하고 마주보면서 얘기도 하고, 그리고 네, 그럼 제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아, 한번 좀 보여주시죠. 그럼 회전되는 거. 네.
이제 제가 2열 시트 회전시켜드렸는데 어떠세요?
와, 이거 정말 회전이 되네요.
아, 그럼요.
아, 나는 카니발이 그렇게 넓지 않아서 이렇게 리무진 시트가 회전되는 줄 몰랐는데,
네. 이게 무슨 시트라고요? 엘레강스 시트. <laughs> 그렇게 돼서 가능하죠.
<laughs> 역시 엘레강스라 그런가? 이게 가능하네요.
네. 네.
근데 3열에 앉으셨는데 조금 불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앉아보세요. 그런 감 전혀 없어요.
그래요?
네. 푹신푹신하고. 그리고 심지어 자동으로 다 움직여요.
아, 그래요? 개인한테 맞춰준다는 거죠?
그럼요.
편한 시트 포지션을?
버튼이 어디 있게요? 어디 있을까요?
글쎄요.
짜자잔. <laughs> 팔걸이도 되고요.
음.
옆에 보시면 열선 통풍 기능. 3열에 열선 통풍되는 시트 봤어요?
어, 저는 못 봤는데.
요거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물리 버튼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등받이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포지션대로 다 맞출 수 있는 시트.
아, 음. 아, 아, 그렇구나. 근데 그 상태에서 차박은 어떻게 하나요?
네. 그냥 이렇게 해서 주무시면 이건 차박 아니죠.
네.
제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궁금하네요.
제가 시트 이렇게 변환했는데 어떠세요?
어우, 좋네요. 차박, 성인 2명도 충분히 차박할 수 있겠어요.
그럼요. 두 분 충분히 길이 나와서 차박 가능하고요.
네.
그 뭐 차박뿐만 아니라 운행하다가 좀 피곤하시면 이렇게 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운행하시면 정말 좋은 시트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아까 6190 맞죠?
네, 6,190만 원. 거기에 여기 보이시죠? 가죽으로 쌓인 거. 1열 도어, 2열 도어, 그리고 luggage, 그리고 트렁크까지 다 full trimming 200만 원 상당 무상 제공.
무상이요?
네, 네.
이것도 공짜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기본 썬팅까지 무상.
기본 성지까지?
네.
미쳤네. 이거 사장님 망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아휴, 그럴까 겁나요.
<laughs> 네.
너무 혜택 좋잖아요. 빨리 뭐해요? 계약해요.
<laughs>
계속 그렇게 서 있기만 하고. 갑시다. 네, 지금까지 엘레강스 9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시트도 정말 항공기 1등석에 앉은 것처럼 편안하고 또 실내 공간이 넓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럼요.
그리고 제가 차박을 좋아하는데 주말에 아이들하고 차박 가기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아요. 타고 가세요.
근데 그래서 이게 아까 가격이 얼마라 그랬죠?
이 차량 금액은 7,180만 원인데 저희가 1,000만 원 할인해서 6,190만 원.
1,000만 원 할인이요?
네. 그리고 9인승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부가세 10% 환급, 사업자는. 그러면 619만 원 빠지겠죠. 그리고 개별 소비세 안 내고 버스 전용 차선 6명이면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희가 선주문 100대 해놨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뭐게요?
빨리 주문하면 빨리 받을 수 있는 거 그 말씀이죠?
빠른 출고. 네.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 늦게 주시면 순차적으로 늦어집니다. 지금이 기회인 거예요.
아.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M리무진의 강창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시죠. 계약하시러.